네.
공동체 내 일정한 약속이므로 마음대로 바꿀 수 없다라고 돼 있잖아요.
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네.
내가
네.
뭐 화장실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네.
화장실은 저기 있어요 라고 했는데 내가 그거를 화를 회로 바꾸고 싶어요.
네네.
그냥 갑자기. 그래서 화장실 저기 있어요 하면 그 사람이 내가 뭘 말하려는지 모르겠죠.
어, 네. 화장실과 회장실은 완전 딴판인데요? 그러게요.
네, 그래서 내가 마음대로 바꿔 사회가 정한 약속대로 해야 의사소통이 가능하다 이런 심리인 거죠.
우와. 네. 네. 그렇죠. 우와. 나는 예를 들어서 지금 되게 급한데, 어?
네.
소변이 마려워서 급한데, 어? 지 멋대로 회장실로 바꿔버리면, <gasps> 어머나.
자꾸 화장실 화장실 그러면은 네.
완전 선생님 난리 나네요.
<laughs>
와, 진짜 안 되겠다.
그 다음에는 언어의 역사성인데요.
네. 아, 역사서. 이것도 만만치 않아 보이는데요.
어이구, 역사성, 역사 이렇게 되는데요.